추가 수당 준비는 해뒀겠지? 아, 난가. 목표 확인. 백발필중!
신원? 서방님을 돌렸어!
분자 단위로 해체.
가실까요? 마하반야 바람이 가실까요? 잔소리를 시작해볼까? 에?
내 차례인가? 변수 발생. 화력 지원 요청.
언니, 둘,
아, 난가. 사냥 개시.
분자 단위로 해체.
언니, 점선, Love, love! 사랑의 힘으로. Love and peace! 언니, 점선! 지금이야말로 끊어내야 할 때. 마하반야 바람이 지금이야말로 경전 준비 완료. 때. 그럼 각오하시길. 에?
에너지는 충분해. 기꺼이 협력할게. 궤도 폭격 프로세스 가동.
언니, 점선!
얼른 끝내지. 협력 요청 확인.
변수를 제거.
정조하세요.
모든 화력 전개.
샘플을 채취할게.
언니, 둘, Love, love! 서방님을 돌렸어! 언니, 점선! 지금이야말로 끊어내야 할 때. 마하반야 바람이 지금이야말로 끊어내야 할 때. 모두 함께 참선할까요? 잔소리를 시작해볼까? 에?
에너지는 충분해. 궤도 폭격 프로세스 가동.
언니, 점선!
얼른 끝내지. 연발 사격. 마무리.
언니, 둘,
얼른 끝내지. 합동작전 실시.
변수를 제거.
정조하세요.
아낌없이 써줄게. 방면!
분자 단위로 해체.
Love, love! 사랑의 힘으로.
변이는 탐지.
졸지 마세요.
아낌없이 써줄게. 방면!
분석 완료. 데드 폭격 프로세스 가동.
지금이야말로 끊어내야 할 때. 가르침이 필요하신가요?
견인을 통제.
정좌하세요.
아낌없이 써줄게.
분자 단위로 해체. 이 승리가 우리를 미래로 인도하길.